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헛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깔끔하잖아 스킬 샷.
적을 처치. 전장의 지배자.
어때 얘들아?
더블 킬.
물오른 스킬 샷 어때? 헬퍼급, 헬퍼급인데? 그 맛 찍고 깨달았다. 이건 진짜 죽었다
전설의 치.
라고 말하면서 잡아버리는 어즈. 극한 kiting. 시작하자마자 누르고, 누르고 광클 해야지. 누가 페이커냐고? 어 잠깐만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얘들아 어떻게 나? 어? 살았다. <laughs> 우르, 우르고 멘탈 나갔어. 우르고 점멸 썼는데. 근데 이러면 not bad긴 해요. 점멸 일 대일 교환이라. 물론 bottom에선 손해인데 top이 완전 개이득이야. 다리우스 상대로 점멸이 없다? 저건 진짜 큰일 났다. 상대팀에 페이커가 있는 게 아니라, 잠깐 우리 다리우스는 왜 저기서 막고 있니? <laughs> 점멸 빠졌는데? 망했네. 괜찮아, 어차피 bottom carry 할 거임. 어, 바드 공격적인 놈인데? 좋은데? 이런, 이런 공격적인 애 좋아요. 어, 덤비던지. 자이라 왔, 왔나? 역시 자이라 왔네. 뭔가 상대 무빙이 너무 on 무빙이었어, 인정? 이미 눈치 깠다. 어우 자이라 자식 저거. 엄마 살려줘! <laughs> 까비. 바드 더블유 아깝다. 아싸, 연운광이 나왔다. 야미. 어떻게든 킬 교환을 하면 좋아요. 자기가 실력에 자신이 있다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까비! 아, 너무 아까운 거 아니야? 얘네 집 찍은 거 같은데 피 없어서. 나도 갔다 올게 그냥. 얘네 집 갔다. 그냥 신발이랑 이거 사야겠다. 뭔가 상대가 이속 빠르니까 좀 따라잡긴 해야 될 것 같아요, 이속을.
씨에스 받아먹고 보자. 그 시가, 시야를 잡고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육 렙 제리면 덤빌만한데?
적을 처치.
잘 가라.
더블
육 렙 제리는 저렇게 덤비는 특성이 있거든요. 절대 앞비전 쓰면 안 돼요. 육 렙 때 세거든. 방금 특히 탈리아가 뒤 딱골도 파고 있었기 때문에. 오, 나이스. 와, 바드 올라가자마자 바로 그냥 저런 건방진 놈을 봤나. <laughs> 잘 가라. 바드 Q를 맞으면 어떡하니 거기서. 아이 참 진짜 너무 긴장감 없게 죽었잖아. 양악 자제 좀. 마스터 구간 따위는 금화 찍은 나에게 상대가 되지 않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솔직히 이건 바드가 잘한 거라. <laughs> 흠, 나 뭐 했나?
제압.
제리 형 궁 왜 낀 거야? 나 예측샷 피할 수 없, 없나 본데? 우리 제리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컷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깔끔하잖아 스킬 샷.
적을 처치. 전장의
어때 얘들아?
더블 킬.
물오른 스킬 샷 어때? 헬퍼급, 헬퍼급인데? 금화 찍고 깨달았다. 이건 진짜 죽었다.
라고 말하면서 잡아버리는 어즈. 극한 kiting. 바로 역flag 세우는 반응속도 보이셨죠? 봤죠? 역flag 나한테 걸어버린 다음에 아 이거 죽었다 건 다음에 바로 잡. 제리는 방금 벽을 느꼈다. 거대한 벽을. 이걸 넘어야 너가 그 말을 갈 수 있어 제리 자식아. 다 너를 수련시키기 위한 나의 마음이라고. 렵게 만들기가 아니고. <laughs> 억울하네 진짜. 금화 구간 체험기. 근데 상대 top이 은근슬쩍 솔킬을 계속 따는데? 뭐하는 놈이지? 탑 매서웠는데요 이번에? 이번 거 좀 매섭다. 잠깐만, 이거 게임 이기고 있는 게 아니야? 이기고 있는 줄 알았는데 상대 왜 세지? top 일단 개털렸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? top 이 차 밀렸어. 이거 집중해야겠는데? 이거 나 한 번 죽으면 질 수도 있겠다. 잠깐만요. 잡았는데 제리한테 죽었다. 제리유미는 왜 집 안 가고 저기 숨어 있었던 걸까? 당해버렸어. 제리유미의 매복에. 나는 그저 트타를 암살하고 싶었을 뿐이라고. 무라마나를 빨리 뽑아야 메이킹을 할 수 있을 듯 혼자? 무라마나 없으니까 아직 혼자서 막 나댈 딜은 안 나옴. 자, 비에프를 사서 갑시다. 제리는 괜찮아. 제리는 내가 어떻게든 잡을 수 있어. 우르곳? 우르곳도 뭐 다구리 까야죠 뭐. <laughs> 우리는 사실 옵덱으로 굴려야 돼. 옵덱을 빨리 안 쌓아두면 진짜 질 수도 있거든요 이거. 일단 빨리 무라마나부터. 어! 바드야! 바드한테 개쩌는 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바드 포기한 척하면서 힐 줘서 살리기. 무라마나 이제 떴다. 근데 사이드 또 죽었네? 어떡해? 사이드 저거 우르곳이 타워를 계속 폭파시키는데요? 우르곳이 지, 지구 끝까지 미니.
적이 미쳐 날뛰고
오케이, 일단 제압했어요. 이 게임 내가 집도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잠깐만, 이거 게임 쉽지 않은데? <laughs> 이게 변수인데요? 바론 같다.
적이
아, 아쉬운데?
적을 처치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오, 이놈들 <laughs> 도대체 한타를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지금부터 풀 집중 모드 안 하면 진짜 진다. 바로 먹혔다 우리. 남생. 와, 우르곳 지금 스킬 싹 다 맞추는 중.
더블 킬.
난 이거 질 생각 없다.
처치했습니다.
다같이 싸우면 될 듯. 우르곳이랑 일 대 삼 하러 갔는데 어떻게든 되겠죠? 일 대 삼이 안 돼? 와, 미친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일 대 삼 졌어. 어우, 이놈들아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안되면 가지마. 용싸움 보기 전에 독사 필수. 이걸 있어야 유미 쉴드를 파괴 가능. 제리 내가 잡는다. 독사로 유미 쉴드 파괴해줄게. 나이스! 우르곳 잘랐다.
제리 맞춰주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유미한테 힐 줬어요.
아군이
제리 바이. 유미도 바이.
처치했습니다.
가서 히...
더블 킬.
내가 민다. 내가 밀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 방금? 어 아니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비, 버그. 아 비전 씹힌 거 봤어요? 진짜 버그다.
아군이
사기챔이다 사기챔. 나 공중 날았어 방금. <laughs> 하늘 날 하늘 날았다. 어이가 없네. 열받아 오르고 가서 스킬 견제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탈리아님? 까비. 그래도 우르고 잡았다. 끝내면 될 듯? 미드 가면 끝날지도? 무리만 안 해서 따라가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삼 대 오 끝났다. 그냥 상대가 무리하게 바론을 쳐버렸어.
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남
이지. 한타 구도는 좀 놀아줬다. 팀이 많이 죽어서 <laughs> 상대가 많이 쓴, 센 거긴 한데 이아이디도 마스터 찍었다.